너무 팔에 전체적으로 수근 척부가 팔에 굉장히 힘을 많이 쓰고 해서 선생님 힘들어서 못해요.
네. 네. 다 힘이 들어가죠.
그러면
맞아요. 힘들어요.
힘 빼고 하세요. 이게 힘을 하는 거 아니야. 자세 낮추세요. 자, 이거 가보세요. 아니, 붙인 상태에서. 응. 자, 팔 이렇게 해요. 팔 절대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 이렇게고요.
음, 네.
이거 또 대세요. 예. 자, 어때? 힘 빼세요. 응. 엉덩이, 어, 자세 더 낮춰, 더. 어, 됐어. 이 상태로. 자, 봐요. 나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 자, 선생님 처음에 몸 상태가요
네.
더 낮춰야.
이래요.
음.
이러면 어디로 튈지 몰라요.
네, 지금 이게 쏠리는
몸의 중심에 이게 일로 갈지 졸로 갈지 균형을 잡을 수가 없어요. 자, 봐요. 다리 봐요. 몸의 중심 봐요. 몸의 중심. 안정적이지.
압이 더 잘
이래야지 안정적이잖아. 항상 일일하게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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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. 그쵸? 어? 자, 그냥 기대세요. 와서. 됐나요? 이 상태. 몸이 이렇게 낮아야 돼. 여기, 여기서 얘를 낮춰 그냥 이렇게. 얘를 이걸 막 이렇게 할 필요 없어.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. 다시 해봐. 대고 몸 거기를 여기 허리 힘, 힘 빼, 힘 빼고 낮춰.
아니야.
낮춰. 어? 힘 빼세요. 여기고
아, 누른다는 느낌보다 그냥 왼쪽 어깨에다 걸치는 느낌.
여기 됐나요? 자, 그러면 봐요, 선생님.
네, 그러면 알아서 눌러줘요.
요게 이행성 근육이잖아요.
네.
지금 요게 여기에 그냥 와서 힘 빼, 힘 빼, 힘 빼고, 예, 예, 그냥 이렇게 기대세요.
왼쪽 어깨에 걸쳐.
이거예요.
음.
이거예요, 선생님.
오, 내
네.
그냥 이거 기대세요, 이런 식으로.
팔꿈치도 들어오네.
됐나요?
팔꿈치도 압이 들어와.
네.
선생님이 이거를 애써 움직이려고 할 필요도 없어요.
너무 힘들었어요. 그래서.
응, 응, 봐.
<laughs>
와서 그냥, 자, 기대세요. 됐나요?
음, 네.
요거예요.
네.
앞 잘 들어가고 있지? 어? 응. 자, 봐요.
이거 힘이에요.
여기서, 요 상태에서, 그냥 요 상태에서 이제 시작이에요.
기대는 게 아니라
여기서, 자, 한 템포 올라왔죠. 그냥 끝났어요. 벌써. 앞 빠졌어요, 지금.
네, 네.
자, 앞을 넣을 거예요. 자, 이 몸이요. 여기를, 자, 이, 여기가 여기로 내려가세요. 자, 됐죠?
네.
올라오세요. 자, 힘 빼세요. 힘 빼고, 몸이 여기로 내려가면서 팔도, 어, 그래, 너도 같이 가. 올라와. 같이 가. 올라와. 얘랑 나게, 내가 이 팔과 몸통이 다 일치가 돼서 같이 내려갔고, 같이 올라왔고, 같이 내려가고 올라오고, 내려가고 올라오고야. 그냥 이렇게. 봐봐. 다시 힘 빼세요.
자, 기대세요. 예, 됐죠? 예, 힘 빼세요. 이 상태에서 같이 몸하고 얘가 같은 거고 같이 내려갔죠?
네.
올라오세요. 내려갔죠? 올라오세요. 내려가죠? 올라오세요. 느낌? 내려가지. 올라오세요. 내려가세요. 올라오세요. 이렇게 짧아야 돼. 이것도. 이동도 요 정도만 정확해야 되니까. 요렇게. 팔 움직이지 말고 팔 그대로. 자, 얘는 몸하고 같이 내려만 가면 돼. 이렇게. 어?
내 다리가.